그림에 벌써 표현이 됐죠. 야, 니 너는 진짜 에못이 뭐라 하면서 위장 그 시, 그렇게 할래 진짜로?
<laughs>
쳐맞을래 진짜로?
근데 님도 만만치 않은데요, 선생님?
진짜 만만치 않은데 이거 진짜.
그 대가리만 그 검은색 뭐예요? 그 좀 흉물
그
아니 님 위에 이- 인종이 다른데?
같은데. <laughs>
아니, 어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.
아 아 아 아 아니 아, 아래는 영국인데.
아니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아니 근데 진짜 데칼님 진짜 그 맞아요 진짜. 개 때리고 싶네 진짜.
극혐이네.
멋있잖아 왕족.
이거 약간 그저씨 그저씨 패션 아니야?
멋있다고요 그게? 아, 아
그저씨도 그 그 이비알에다가 막 저거 덕질 졸라 하잖아. 캠페인 데칼.
아니 진짜. 아니 이렇게 하는 사람들 제가 좀 교육 좀 시켜야 돼 진짜.
아.
그 초등학교 때 미술학원 이런 거 안 다녀보셨어요? 유치원 때나?
피아노 학원 다녔는데.
아 피아노 그치. 피아노 그 다음에 미술학원 국놀이지.
아 저 바샤 똥꼬 따겠는데 우리?
잘못 떨어지는데? 뭐야? 이별 쏜 거야? 자주가? 이걸 쏴? 맞지? 태권도 맞지? 태권도, 피아노, 미술학원 국놀이지. 야 저거 어떻게 뚫냐? 해치가 안 보여. 아니 누가 앞라인 잡아가지고 진짜. 아... 앞라인 잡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네.
어? 전투실 뚫리는데?
뚫린다고? 안 뚫리던데? 관통이 안 돼서. 아!
아 왜 나 절 쏘세요 선생님.
제 전투실이 뚫렸잖아요. 예? 어 뚫리네? 진짜? 뭐지? 아 미안.
아니 좀 비켜봐요 선생님.
아 미안 미안 미안.
왜 계속 쳐 또 쳐요.
아, 한 번 쳤어요. 뭘, 뭘 계속 쳐요.
또 쳤어, 또 쳤어.
아, 뭘 계속 쳐요.
그러다 우리 떼배기 <unintelligible> 뺐다.
저를 나쁜 사람 자꾸 만드실라네.
저 이육팔사 뺐지?
했으면 맞아봐.
어 뺐다 뺐다.
몸스파 좀.
뺐다, 뺐다.
가자. 아 저게 안 맞아?
어 방금 오백 데미지 뭐냐?
아 몸 드세요 집티님. 몸 드세요.
아이씨 피 개 많네.
야 저 해치가 안 보여. 야, 야 뭐야 슈컨.
저 지금 좀 많이 썼는데?
야 슈컨 쐈어 슈컨 쐈어 슈컨 쐈어. 크랑바 한 발 쐈어. 맞, 야 장전 크랑바 장전 크랑바 장전.
크랑방 다 썼어.
아 나만 쳐맞네. 내가 맨 뒤에 있어가지고. 아 슈컨 좀 어떻게 해봐.
야 나 나 나 나 나 계속, 계속.
슈컨 쐈다 슈컨 쐈다.
아 씨.
아, 안 뚫려.
이거 똥땡 타자고 한 사람 누구야? 나와.
타자고 안 했습니다. 본인 의지로 탄 거예요.
아.
제 탓하지 마세요. 본인 의지로 타신 거면서. 잠깐만, 이백 나오겠.
뒤에서 뭐 하세요?
아니, 이로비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. 아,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어떻게 하는지. 잘 보세요. 이로비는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. 님 치프틴이랑 그 라인을 같이 서면 어떡합니까? 이로비 타고. 에?
아 밀 때 확 밀어야죠.
아니, 뭘 어떻게 확률을 병력이 두 배 차이 나는데 지금. <laughs> 그냥 눈대중으로만도 병력 두 배 차이인데 우리 뒤에 애들 이거 안, 안 하잖아요, 아무것도. 예? 야, 자주포 각이 나와? 에이, 와, 진짜 나오네. 미쳤다. 야, 해치가 안 보여, 저거. 포 들고 있어가지고.
아이 개 아무것도 안 하다가 이제 와서.
와우.
그니까 아무것도 안 하다 이제 와서 훈수 오질나게 두시네.
<laughs> 운수요? 운수는 음... 누구님이 지금 계속 두고 계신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? 어? 어이!
와 저걸 못 뚫어.
아니 저게 탄이 왜...
<laughs> 뺏긴다. 아.
아, 아니야.
데모네.
진짜 누구 계모네. T로 시작하는 분 계모네.
핸드이터.
<laughs> 아, 그 어떻게 그렇게 모욕적인 말을.
어? 아, 아 죄송. 아 죄송. 아 죄송 죄송.
아니, 언급 안 하기로 하셨잖아요.
죄송 죄송. 아 이게 버릇이 돼버렸네. 너무 이거.
<laughs> 그 너무 그렇게 심한 말 자꾸 하시면 안 됩니다.
아니 탱크를 먹는다는 뜻으로.
전혀 그런 뜻이 아닌 것 같은데. 방금 정황상.
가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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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가나? 가나?
아니, 사천 원, 씨. 안 갈 거면 좀 앞뒤 앞뒤 좀 그만해. 아, 지가 맞아주던지. 피도 많으면서.
<laughs>
아, 얘 그냥 지 혼자 라인 쓸라 해. 왜 그러냐 진짜.
어이구 실수.
아 <laughs> 저 새끼 고의적으로 미는 거 봐.
아유, 아, 좀 맞아주던가. 풀피면서 두 발 맞아도 안 죽을 텐데. 왜 그러는 거야 진짜. 그, 아니 솔직히 저런 거는 탄 안 맞을 거면 인코스 쓰면 안 돼. 사천오 같은 거 진짜.
간다. 나이스.
아, 진짜 이게 뚫리네.
어?
진짜 사천오 같은 거나 진짜 안 맞는 건 뭐 그래도 이해가 되는데 안 맞을 거면 진짜 인코스 쓰면 안 돼. 아, 덩치가 너무 커서 다 가려. 지 그리고 조준 시간 이런 거 길어가지고 뒤에 있어도 다 보일 텐데 저거 높아가지고.
사천오 대가리가 너무 커서 에바야.
그러니까 아니 자기도 높아가지고 어차피 앞 사람 있어도 다 보인단 말이야 웬만하면. 우리 또 치프틴의 일호비라서 다 차체 낮은 거든. 그래서 굳이 그 인코스 서가지고 씨, 다 가리네 그거.
아니, 그 피도 개 많으면서 개살이던.
어.
그러니까, 그러니까 피킹도 길게 하는 게 아니고 찔끔 찔끔 안 맞으려고 찔끔 찔끔 찔끔. 야, 결국엔 못 쐈잖아 배죠. <laughs>